얘들아, 나 숙다노. 아랍 바이노나 수도를 연결을 해. 여기는 그 양념 중에 생강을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국물 요리 할 때도. 오일에다가 생강을 먼저 저렇게 넣어서 냄새를 올려주고 그다음에 이제 뭐 마늘 양파 이런 거꼭 넣어서 먼저 볶아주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제 국물을 내는 거죠. 그게 이제 한국에서 요리하는 거랑 다른 점이라고 할수 있어요. 우리는 마늘 팍팍팍팍 찧어가지고 국물 요리 맨 마지막에 항상 넣잖아요. 여기는 국물 요리여도 먼저 기름에 양념을 이렇게 볶아가지고. 향을 낸 다음에, 이제, 예, 국물 요리를 하더라고요. 등뼈, 어, 1.5kg 사왔거든요. 아, 1kg만 살라다가 1 1.5kg 샀는데, 1.5kg 사기를 잘했어요. 애들이 더 많이 있어가지고. 이게 오늘, 감자탕에 들어갈 재료인데요. 배추. 호박 그다음에 이게 갑이라고 해서 감자 대신에 들어가는 건데 이게 이제 국물을 좀 깔쭉하게 해주는 감자 같기도 하고 고구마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그런 류의 뿌리 채소거든요 그다음에 옥수수 넣어주고 그다음에 생강, 마늘, 양파 그다음 마지막에 이제 약간 매콤하게 맛을 내주기 위해서 고추 몇개 마지막에 넣어주고 그다음에 이거 이거 뭐지? 바이오빈 스트링빈, 콩 콩 종류 줄기콩 이렇게 넣어서 한솥 끓여서 밥도 하고 오늘 쌀밥도 하고 그 옥수수 밥도 하고 저 밥솥이 워낙 작아서 두 군데 밥을 해서 이렇게 오늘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갈비도 있네 갈비도 있네 갈비 많네 와, it like wow, it's lots of meat, no? Mm. 아이고, Ian, 또, 싹 달라붙어가지고, 애가 막, 역시 살갑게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 생긴 거는 쟤는 시골에 같이 안 생겼는데, 아이고, 잘한다 Ian, <laughs> you're also from here? She's born in here, from here, no, not from the city. <laughs> Katmon. Lasangay. Not born in here, born, born in the forest. Hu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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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wild. <soil. laughs> Your parents took you home from the wild. <laughs>

Brother, uh, Ian. older brother or older. older brother? How old are you? Twelve. Twelve? Yen? Eleven. Eleven. Only one year? <laughs> uh, busy. Twelve. Oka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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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데 에이, you doing in there? Uh... Hey, now it uh... l o k s No. No, it l o k yet? No. <웃음> <웃음> you know which one? <laughs> r e d to egg? <laughs> which one? <laughs> 검정색 닭 중에 한 마리가 거의 <laughs> 알을 놓을 것 같아요. 닭들이 <laughs> 알을 놓을 때가 되면 은 그 울음 소리가 틀리대요. 제가 좀 비교를 해 보니까 가만히 들어 보니까 목소리가 약간 더 뭐라 해야 되지 좀껄쭉한 그런 목소리라 그럴까 좀 달라진다 그러네요. 근데 지금 요 중에 한 마리가 그런 사인이 있나 봐요. 그때 이스보이 아빠도 그러던데 그울때울때 <목소리> 때 보면 목이 올라 That's the o n 원. 아, 얘가 지금 알 지금 지금 을 때가 됐는데 이런 진선한 달걀을, 토종닭 달걀을 한번 날걸로 먹어보는게 기다리고 있을게. 빨리 좀날라 오늘은 이연이 요리 담당이네. Cook for today is Ian. 이게 갑이라고 해서, 아까 그 감자하고 다로, 다로. 다로? 다로, 다로 한번 자 사진. Hai Messi. Ayo barengan buat video dire. <laughs> <The> video. Asasum <laughs> kamu tuh lagi picture-picture sing. Ngirit mm -hmm. angga. Kinzani. Ha? Huh? Oh, very good. Oh, but this one. Doi. <laughs> <laughs> ha? 이 <laughs> <laughs> 예, 나무 떼워서 요리를 하니까 특히 이거 국물 요리 하니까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리네요. 한 시간도 지금 넘게 끓고 있는데 약해서 불이 약해서 나무를 더 넣어야 되지 않나? <놀람> I don't like people shy with the food. Let me you okay, Lamikayo in Korean is Mashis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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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sis sa. Masis sa. Ah. Oh. Masis sa. Paganda daw, this magaero. Kay mo daw, <laughs>

Master, master, let me carry. Ah, until I bring the soft drinks, pa, Soft drinks. Ah, uh -huh. uh -huh. Rubble, the name. Huh? Hmm? Rubble. Mm. Rubble. Wood and what? What do you have to buy? Wood and one more room. Mm. Sand? Hmm. Is it they gonna use sand in here? For finishing. Ah. we can go on today. Oi, labul. Labul oto ke. Labul. Ayo dan kita pire. Sane sa. Gambe. Gambe. Busuk kayo. Ayo doi nang tang begi dan buli. Oh doi. Mau menik kali go si doi. Markias ben. Wa, wa mesti piat. Wa, wa. Markias ben wife.

어? 여기 오늘은 또 다른 철물점에 또 부족한 게 있어서 하러 왔는데요 아마 저희가 뭔가 산에서 뭔가를 하는 동안에는 철물점에는 거의 매일 와야 될것 같아요 여기 현지 로컬들이 말하는 절대 망할래야 망할 수 없는 비즈니스 1순위가 철물점이라고 그때 말씀드리고 영상을 한번 찍었었잖아요 그런 거를 확실하게 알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가면 원숭이 나오는 데가 있대요. 야생 원숭이 나오는 데가 있어 있는 데를 자기들이 아는데, 거기를 가보고 싶다고 해서, 어 지금 이 철물점에서 사다, 사온 자재를 갖다 주고, 아이들이랑 같이 그 야생 원숭이가 있다는 곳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철물점에는 라젠이랑 저랑 둘이서만 갔다 왔거든요. 애들이 지금 여기서 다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뭐. <laughs> 저기 다 기다리고 있네. <laughs> 어이, 빨리. 빨리 풀어놓고 가자. 소희가 <목소리가> 아주 일을 더 야물딱지게 잘하는구만 나의 해는 솜씨가